대통령은 국가의 통치자가 아니라 국민의 삶과 국가의 미래를 지켜나가는 국민의 대리인입니다. 중요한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입장을 표명하고 또 책임질 것은 책임지는 것이 온당합니다. 국가를 지키는 신성한 책임을 다하다가 아무런 본인의 잘못 없이 유명을 달리한 해병대원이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군 복무를 해야 될 청년들 본인뿐만이 아니라 자식을 군대에 보내야 하는 우리 부모들의 심정이 어떨지 보통의 사람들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텐데, 대통령은 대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주요한 현안이 있어도 일체 말씀을 하지 않으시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국민들도 매우 궁금합니다. 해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 아무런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관심이 없는 건지 아니면 일부러 말을 하지 않는 건지 궁금했는데 드디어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는 것 같은 보도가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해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 사단장의 책임을 묻지 못하도록 회의에서 화를 냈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오면서 이 보도를 보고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하다가 국가의 잘못으로 사망한 그 젊은이 그리고 이 자식을 잃은 부모들의 심정을 생각한다면 더 엄정하게 책임을 묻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대통령의 최소한의 책무일 터인데, 이러면 사단장 할 사람이 어디 있느냐라고 질책을 했다는 그런 보도였습니다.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지만 이게 사실이라면 참으로 심각한 문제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진실을 반드시 규명해야 합니다. 대통령께서 이 보도가 사실인지 아닌지, 관련 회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화를 내면서 사단장의 책임을 묻는 것에 대해서 질책한 것이 사실인지 반드시 입장 표명을 해야 합니다.
참으로 충격적인 일입니다. 온 국민이 분노하고 있는 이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의 정서와는 완전히 상반된 대통령의 이 태도를 보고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절망하실지 탄식하실지 참 답답합니다. 반드시 진상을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시마 핵오염수 문제에 대해서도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대통령은 국민을 지배하는 통치자, 이 통치자가 아니라 국민의 대리인이라는 사실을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후쿠시마 핵오염수 투기에 대한 국민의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대한민국 방방곡곡은 일본의 무도한 환경 침탈을 규탄하는 함성으로 가득했습니다. 국민 어느 누구도 세계의 우물인 태평양에 독을 푸는 일본의 환경 범죄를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시대착오적인 반공선동에는 늘 앞장서던 대통령이 핵오염수 투기 문제에 대해서는 참모들 뒤에 숨어 있습니다. 비겁한 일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화가 나는 것은 대통령의 이런 이율배반적이고 무책임한 태도라는 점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권력은 반드시 심판을 받았습니다. 대통령과 정부 여당에 요구합니다. 지금이라도 일본의 망동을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대통령이 직접 핵오염수 투기 반대 의사를 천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본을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제소해야 합니다. 어민과 수산업계가 입을 현재적 그리고 잠재적인 피해를 줄이기 위한 대책도 즉각 제시하기 바랍니다. 일본의 핵오염수 투기를 감싸고 돌면서 국민의 절규와 한탄을 끝내 외면한다면 민심이 그리고 역사가 심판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동관 방통위원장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민심과 여론이 뭐라 하든 방송을 장악해서 언론 자유를 말살하겠다는 선전포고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국민들의 혹독한 심판을 받았던 MB정권의 전철을 다시 밟겠다는 대통령의 오만과 오기에 분노합니다. 경고합니다. MB 정권의 괴벨스를 윤석열 정권의 괴벨스로 재활용하려는 퇴행적 시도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정권의 부메랑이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정권의 방송 장악 음모에 대해서 끝까지 맞서 싸우겠습니다. 이동관표 언론 탄압이 성공할 것이라는 망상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거 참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좀 그렇긴 한데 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경제 운용에 있어서 이 정부의 원칙이 뭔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정부가 내년도 국가 R&D 예산을 무려 13.9% 삭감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씨앗을 삶아 먹는 농부는 없습니다. 미래의 성장 동력 마련을 위해서 늘려도 부족한 필수 예산을 마구잡이로 칼질했습니다. 정권에 납득할 수 없는 역주행이 도를 넘어도 너무 넘습니다. 이렇게 예산이 부족하면 초부자 감세는 대체 왜 한 것입니까? 과감한 연구개발 투자 없이 어떻게 경제가 지속 성장하겠습니까? 정부가 함부로 삭감한 R&D 예산 반드시 복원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도 예산 카르텔 운운하기 전에 검찰과 국정원 같은 권력기관의 불명확한 특활비부터 대폭 손보시기 바랍니다. 정책을 하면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정부가 신혼희망타운 대출금리를 갑작스럽게 인상했다고 합니다. 현 정권의 공공주택 정책인 뉴홈 금리는 동결해놓고 전 정부의 신혼희망타운에 대해서만 금리를 차별 인상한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게 대체 뭡니까? 정책 가지고 보복하는 것입니까? 치졸하다고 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국민을 위해 필요하다면 남의 정책이라도 빌려 쓰는 게 집권 세력으로서의 도리입니다. 전임 정부의 흔적을 모두 지워버리라는 이런 헛되고 졸렬한 집착 버리고 민생 문제 해결에 집중하기를 권합니다. 이상입니다. 독립군 흉상을 제거한다는 논란이 발생하는 걸 보니까 박근혜 정권 때 국정교과서 논란이 생각이 납니다. 어쩌면 이렇게 똑같습니까? 건국적 논란부터 친일 논란, 그리고 국정교과서, 이제는 독립군 흉상 제거. 참 윤석열 정권 걱정됩니다. 국민과 역사를 두려워하라는 말을 다시 한번 상기하기 바랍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